지투파워. 자, 이십일선을 보게 되면은 이십일선이 하락을 하다가 여기서 돌려 세웠어요. 이 캔들이 생기면서 이십일선이 돌아갔죠. 자, 이 날짜의 기준봉으로 이제 잡고 올려드렸는데, 자, 이십일선을 들어 올렸다. 이거는 거의 모든 상승 캔들에서 발생을 합니다. 요 최근일, 최근일에 한번 상승을 시켜주고 다시 빠진 종목, 더 깊게 저점을 깨고 내려온 종목이 아니라면은 대부분 상승 캔들을 만들면서 이평 하나를 들어 올려요. 이십일선을 들어 올렸는데 주가가 뭐 이렇게 올라가던 아니면 바로 빠지던 간에 요 밑으로 이제 흘러내릴 때, 자, 오일선 깨고 이십일선도 깨고 밑으로 빠지는 경우, 이렇게 되면 어떻게 돼요? 좋은 기회를 잡을 수 있는 위치까지 내려왔다고 볼 수 있습니다. 주가가 흘러내릴 때 이십일선을 크게 훼손하지 않는 이상, 이십일선이 꺾이지 않는 이상 이십일선은 계속 올라갑니다. 이 방법은 알려드렸죠. 그러면은 특정 기간 안에 얘가 어느 정도 위치에서 이십일선이 꺾일 것이다. 그렇다면은 이십일선 계속 올라가고, 자, 기준봉을 지켜주는 선상에서는 하락이 멈추고 전환을 시도한다. 전환을 시도하게 되면은 매수 관점으로 볼 수 있다. 손절선이 아주 짧은 위치죠. 오일선 밑에 있던 주가는 오일선 위로 올라갑니다. 오일선 위에 있던 주가는 다시 오일선 밑으로 빠지게 돼 있죠. 그런데 언제 빠질지는 몰라요. 이런 데서 한 번 더 상승을 시켜주고 이격이 크게 벌어지지 않는 이상은, 자, 오일선하고 이제 붙어가기 때문에 이런 자리에서 이제 매수가 들어갔다 그러면은 계속해서 오일선 이탈하기 전까지 두고 가면 되고, 자, 오일선 밑으로 빠졌을 때 매도가 나와도 되고, 아니면 의미 있는 선상을 이탈했을 때 매도가 나왔을 경우도 기준봉을 지켜주고 있는 선상에서는, 자, 밑에서 한번 다시 기다려보자. 오일선 위에 있던 주가 오일선 밑으로 내려오게 되면은 다시 오일선 위로 올라갈 것이다. 자, 이때 의미 있는 선상에서 하락이 멈춘 후 다시 오일선 위로 치고 올라가면은 매수 관점. 오일선과 이십일선이 붙어있는 자리, 얘는 크로스로 봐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렇다면은 항상 이 위에서만, 자, 오일선 밑에서 바닥 잡아주고 오일선 쌍바닥 만들어주면서, 자, 대량거래 영망치 캔들이 생겼습니다. 여기까지 쓸고 온 영망치 캔들. 오이공을 동시에 돌파하면서 대량거래가 발생했기 때문에 이 친구는 또다시 기준봉이죠. 그럼 이 날짜의 기회를 놓쳤어도 다음 캔들에서 이 친구를 기준봉으로 삼고 다음 캔들에서 매매를 할 수 있다.
이분의 일 위에서 시작을 했지만 밑으로 빠졌다가 지켜주고 다시 넘어가면은 여기도 매수 관점. 지지, 이탈, 저항, 돌파. 이십일선이 추세를 잡고 계속 올라가기 때문에 이 밑으로 빠져도 상관이 없다. 밑으로 빠졌을 때 이십일선을 훼손시켰다. 그럴 경우는 뭐 훼손을 시키지 않더라도 마찬가지고 의미 있는 선상에서 하락이 멈춘 후 돌리는 자리. 따라서 이십일선이 살아있기 때문에 오일선이 이십일선을 깨고 살짝 밑으로 깨고 내려와도 상관이 없다 그랬습니다. 다시 돌려버리면 십억짜리가 나오죠. 우리가 주기를 보게 되면은 뭐 월봉하고 연봉, 뭐 주봉 이런 거밖에 없기 때문에 자, 요 부분에서 요 부분까지, 그리고 여기서 여기까지 몸통, 중간 지지. 주기가 고정되어 있는 월봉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커다란 음봉이 하나 발생을 했어요. 얘도 이제 음봉 영망치 캔들인데, 자, 음봉이 발생하고 주가가 밑으로 빠졌다가 반등을 주면서 이제 치고 올라가는데 이 커다란 음봉의 저항을 맞고 밑으로 빠져버리죠. 저항을 맞고 빠졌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다음 캔들에서도 계속해서 밑으로 빠지는 게 원래는 맞는 건데, 얘가 지켜주는 선에서 지켜주는 선에서 다시 한번 위로 올라가면은 이 저항 받은 부분을 다시 이제 통과를 하는 거죠. 그렇다면 이 자리는 매수 관점. 자, 월봉이기 때문에 일봉에서 어떻게 움직였는지는 모릅니다. 뭐 올렸다가 빠졌다가 다시 올라갔던 그건 이제 일봉을 보면 되는 거고, 자, 요거를 이제 단순하게 표현하자 그러면은 일봉을 무시한 채로 이 월봉 캔들만 보고 단순하게 표현하면은, 자, 이런 식으로 내려왔다가 올렸다가 빠졌다가 다시 올라가죠. 그럼 얘가 뭐예요? 여기, 여기, 여기. 그리고 계속해서 이제 상승을 시킬 경우, 자, 윗꼬리에 저항 체크. 일봉에서는 요런 자리들을 이제 체크해주고 분봉에서 대응한다. 기초강좌에서 배웠던 갭상승 종가지지.
사랑 사랑 아 그건 마치 fire.